우리는 요한 일서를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요. 음, 이 장 일 절부터 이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음, 바로 이 요한 일서를 써서 이제 편지를 보내는 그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에게 쓰면, 내가 이 편지를 쓰는 그 이유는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죄를 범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쓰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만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다는 말씀을 또한 전하고 있습니다. 죄를 범할지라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는데 그 대언자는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우리 예수님께서 대언해 주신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예수 그리스도 대언자가 없다고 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는 거지요. 그는 왜 대언자가 될 수 있었습니까? 이 절에서 말씀을 합니다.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다. 화목제물이다. 우리 예수님은 성자로 오셨다. 성인 군자로 오셨다. 좋은 말씀하셨다. 이 정도의 예수님이 아니십니다. 우리 예수님이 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화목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기꺼이 자신을 내어 주셨습니다. 내어 주신 그 이유가 우리, 우리만 위할 뿐만 아니라, 아니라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온 세상의 죄를 위해서 이제 화목제물로 드려진 우리 예수님, 그야말로 우리의 대언자가 되시는 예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삼 절부터 이제 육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자, 우리는 화목 제물이 되신 우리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기꺼이 자신을 내어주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모든 것이 끝난 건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삼 절부터 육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이제 그게 아님을 또한 말씀하고 있어요. 삼 절에 보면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어, 그의 말씀을 따르면, 계명을 지키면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또 사 절에 보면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않은, 아니하는 자, 그 자는 누구인가? 거짓말하는 자다. 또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다 말씀을 합니다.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음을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우리가 그의 안에 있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다고요? 바로 그의 말씀을 지킬 때 알 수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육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칠 절부터 있는 말씀에 보면은 또 이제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쓰는 그 이유를 이제 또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일 절부터 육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이제 말씀을 대필하는, 그러니까 기록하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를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고, 삼 절부터 육 절에 있는 말씀에서 이제 계명을 지켜야 된다, 말씀을 따라야 된다, 그리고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해야 된다 하는 것을 강조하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갈 때에 우리는 분명히 우리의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나의 의로운 그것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또 부족함, 또 우리의 죄성, 또 우리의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세상을 바라보는 그 속성은 결국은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 절과 이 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그 말씀 속에서 우리 예수님이 화목제물이시고 예수님이 대언자가 되셔서 예수님이 우리만 위할 뿐만 아니라 온 세상 죄를 위해서 화목제물이 되어주신 그 예수님을 고백하며 찬양하면서 그 예수님 때문에 오늘도 믿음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자녀 삼아주시고 또 세워주셨는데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갈 때마다 그의 사랑 안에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고 지켜주시고 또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심을 고백하면서 더운 여름에 주님을 더욱 뜨겁게 찬양하고 믿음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